할렐루야. 6월 17일 검단함께하는교회 Q.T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눈으로, 귀로, 귀로 가능하신 분들은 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반가이 맞아주었다. 이튿날 바울은 우리와 함께 야고보를 찾아갔는데 장로들이 다 거기에 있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인사한 뒤에 자기의 봉사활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행하신 일을 낱낱이 이야기하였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에게 말하였다. 형제여, 당신이 보는 대로 유대 사람들 가운데는 믿는 사람이 수만 명이나 되는데 그들은 모두 율법에 열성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당신을 두고 하는 말을 소문으로 듣기로는 당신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 사는 모든 유대 사람에게 할례도 주지 말고 유대 사람의 풍속도 지키지 말라고 하면서 모세를 배척하라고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들은 틀림없이 당신이 왔다는 소식을 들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십시오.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맹세한 사람 넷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함께 정결 예식을 행하고 그들이 머리를 깎게 하고 그 비용을 대십시오. 그러면 사람들은 모두 당신의 소문이 전혀 사실이 아니며 드려 당신이 율법을 지키며 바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신도가 된 이방 사람들에게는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삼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결정해서 써 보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다음 날 그 네 사람을 데리고 가서 함께 정결 예식을 한 뒤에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정결 기한이 차는 날짜와 각 사람을 위해서 예물을 바칠 날짜를 신고하였다. 그 이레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군중을 충동하여 바울을 붙잡아 놓고 소리쳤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합세하여 주십시오. 이 자는 어디에서나 우리 민족과 율법과 이곳을 거슬러서 가르친 사람을 가르칩니다. 더욱이 이 자는 그리스 사람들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성내에 있는 것을 전에 보았으므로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왔으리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온 도시가 소란해지고 백성들이 몰려들어서 바울을 잡아 성전 바깥으로 끌어내니 성전 문이 곧 닫혔다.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에 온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소요에 휘말려 있다는 보고가 천부장에게 올라갔다. 그는 곧 병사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그 사람에게로 달려갔다. 그들은 천부장과 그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때리는 것을 멈추었다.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체포하였다. 그리고는 그는 부하들에게 쇠사슬 둘과 바울을 결박하라고 명령하고 그가 어떤 사람이며 또 무슨 일을 하는지를 물었다. 그러나 무리 가운데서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소리를 질렀다. 천부장은 소란 때문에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없으므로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고 가라고 명령하였다. 바울이 층계에 이르렀을 때에는 군종이 하도 난폭하게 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그를 둘러매고 가야 하였다. 큰 무리가 따라오면서 그 자를 없애버려라 하고 외쳤다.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속 바울의 모습을 살펴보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또 무엇을 도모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고 적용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다시 방문했죠. 그 이유는 아마 이 기간이 유대인들의 가장 큰 명절인 이 유대 유월절에 가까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처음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방문할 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예루살렘 교회에 찾아왔고 교회 역시 바울을 기쁘게 맞아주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와 몇몇 장로들이 이 교회를 지키고 있었고 바울과 예루살렘 교회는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서로를 도와줬는데요. 바울은 오늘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며 이방인 교회로부터 받은 연보를 전해주었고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과 및 이방인 교회에게 건강한 신학적 가르침을 그리고 도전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만남 안에 새로운 문제가 생겨났는데요. 본문 내용과 같이 사도 바울의 사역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15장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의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으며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가 인정했던 것을 알고 있죠. 이를 토대로 바울은 해외에서 복음을 전할 때 순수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과 외국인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들에게도 특별히 할례를 행하지 않고 복음을 받아들일 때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것을 잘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유대인과 외국인 사이에서 태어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하는 사람으로 길러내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이런 류의 사람이었죠. 이들도 할례를 행했고 하나님의 율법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런 불문율을 어기고 그들에게도 할례를 베풀지 않고 율법도 가르치지 않자 이를 아니꼽게 본 유대인들이 바울은 본래 유대인이었던 사람들조차 이방 나라에 가게 되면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식으로 예루살렘에 모인 많은 유대인들에게 헛소문을 내고, 이 소문이 당시 율법에 열심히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까지 들린 것입니다. 이 때문에 바울을 받아들이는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의 입장은 매우 난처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본 것처럼 교회는 바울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형제여, 우리가 이미 결정한 바와 같이 너의 행동과 말이 옳지만 교회를 위하여 정결 예식을 행하고 당신이 율법에 대해서 아무런 흠이 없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당신을 위해 이에 동참할 4명의 사람을 준비시켜 놨으니 그들의 비용을 부담해 준다면 당신에게 있는 모든 소문들이 헛소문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라고 요청하기에 이르고, 바울은 그들의 말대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이때 바울은 머리를 밀고 정결 예식을 행하는 등 나실인의 예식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7일이 지나고 바울은 4명의 형제들과 함께 성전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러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바울을 발견한 사람들이 오해에 휩싸여서 바울을 잡아들이는데요. 바로 바울이 유대인의 뜰에 이방인과 함께 들어갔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예루살렘 지역을 다닐 때 이방인 드로비모와 항상 함께 있던 것을 봤던 사람들이 그가 성전에 들어가자 당연히 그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바울을 성전을 모독했다라는 죄목수로 끌어내어 그곳에 있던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소리를 쳤습니다. 이가 하나님의 성전을 모욕하고 있다라고요. 온갖 소란 속에서 바울의 해명은 들릴 리가 없었고 소동이 점점 커지자 결국에는 천부장이 병사들과 백부장들을 모아서 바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떼어 놓았고 군중들은 바울을 죽이라고 소리 지르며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본문 속 사도 바울의 행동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먼저 바울은 유대 사회로부터 완전히 쫓겨나 더 이상 사회적으로 어떤 도움도 받지 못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외국 교회를 돌아다니며 연보를 받아 야고보에게 전해줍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다녀온 모든 지역의 교회들 역시 이와 다르지 않은 곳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 교회들에게 후원을 항상 요청했던 것이죠. 이유인 즉슨 너희가 받은 모든 신학적, 지식적 유익이 모두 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받은 것이니 너희도 너희들의 형제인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 교회는 이런 예루살렘을 위해서 자신들이 넉넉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의 어려움에 처해 있는 형제들을 위해서 자신의 지갑을 찢어 나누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많은 교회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죠. 이것을 잘 아는 교회는 이것을 도와주고 저것을 잘 하는 교회는 저것으로 도와주고 그것이 많은 교회는 그것을 나누어 주는 것으로 서로 함께 자라나야 한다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늘 사도 바울이 행했던 정결 예식이 인상 깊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가져온 연보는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율법에 열심인 성도들이 받고 싶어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보기에 이 돈은 깨끗한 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그들의 특징상 교회 안에 율법을 지키는 것이 너무도 당연했고 오히려 지키지 않는 것이 교회의 유익을, 덕을 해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불성실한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교회적 차원에서도 막지 않고 용인했을 것이고요. 물론 예루살렘 공회의의 내용들을 이 야고보와 장로들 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다 알고 있었을 테지만 그것을 지킬 필요가 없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도 바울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점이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율법에 열심이었던 성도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그런 그들의 요구에 응해줄 이유가 없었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미 예루살렘 공회의 때 발언한 바 있고 이미 교회가 허락한 대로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고 자기 자신조차도 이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에 있던 이 교회의 요구가 부당하고 정말 수준 떨어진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저 먼 이국에서 다른 형제 자매들도 힘듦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들에게 이런 무리한 요청을 해서 이만큼의 연보를 들고 왔는데 고맙게 받기는커녕 도리어 더러운 돈이라며 그것을 받지 말자라는 식으로 생각했다라는 것 자체가 바울에게는 굉장히 실망스럽고 마음이 무너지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약한 믿음을 혹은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며 아무쪼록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고집, 옳다고 생각하는 심지어 너무도 옳은 생각을 꺾고 정결 예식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교회도 이방 교회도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유대인들도 다 자신이 얻어야 할 영혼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검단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이 옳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말하는 그것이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교회가 세워져가는 과정에 있어서, 성도들이 자라나는 일에 있어서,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구원에 있어서 그것은 중요하지 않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가치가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면 나의 나됨을 포기하고 때로는 유대인과 같이, 때로는 헬라인과 같이 되어 살아가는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것들을 내어놓는 존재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묵상하시면서 내가 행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내가 본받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함께 고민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어떤 모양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전하고 교회들을 세워가야 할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각각에게 많은 유익들을 주었습니다. 너의 교회, 나의 교회 하지 않고 이 모든 교회가 다 그리스도의 교회임을 믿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것을 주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때때로는 다른 교회들을 돕고 또 필요할 때 다른 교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함께 그리스도께로 자라나는 교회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사도 바울을 본받아 아무쪼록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아니면 어쩌면 너무도 옳은 그 가치조차도 포기하고 그들과 같이 되어 그들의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가치조차도 내려놓고 복음을 위해 헌신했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배우고 본받아 지금 우리들의 삶에서 포기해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때때로 우리들이 꺾어야 할 고집은 무엇인지 지금 돌아보며 아무쪼록 한 영혼이라도 얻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